하루의 시작, 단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. 이 세 문장으로 오늘을 여세요. 첫째, 깨어남의 기도입니다. 주님, 제 마음을 깨워주세요. 눈은 떴지만 영혼이 깨어나야 하루가 달라집니다. 둘째, 감사의 기도입니다. 오늘도 숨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. 감사로 시작하면 걱정이 작아지고 하루가 밝아집니다. 셋째, 위탁의 기도입니다. 오늘을 주 손에 맡깁니다. 통제하려는 마음을 내려놓는 순간 평안이 찾아옵니다. 필요하다면 이렇게 덧붙이세요. 주님, 우리 자녀와 손주를 지켜주세요. 이 세 문장이 하루의 질서를 세웁니다. 마음이 새로워질 때 하나님은 이미 기적을 시작하셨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빛따라 말씀과 함께 매일 아침의 기적을 경험하세요.